칠십 세 김정수님은 며칠 전 자기 집 화장실을 찾지 못하셨습니다. 사십 년을 산 집이었습니다. 아들의 얼굴을 보고 물었습니다. 당신은 누구시죠? 그분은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손주 다섯의 이름과 생일까지 다 외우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모든 게 낯설어졌습니다. 저는 삼십 년간 뇌 건강과 기억력 훈련을 연구해 온 이도현 박사입니다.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며 깨달았습니다. 치매는 어느 날 갑자기 오는 게 아닙니다. 조용히 눈에 띄지 않게 시작됩니다. 안경을 어디 뒀는지, 냉장고 문을 열고 뭘 꺼내려 했는지 잊어버리는 순간부터 이미 신호가 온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을 단순히 나이 탓으로 돌립니다. 그냥 늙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그게 아닙니다. 뇌는 팔십 세에도 구십 세에도 새로운 연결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뇌에게 올바른 자극을 주지 않았을 뿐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뇌도 같은 경고를 보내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늦지 않았습니다. 단 오 분 다섯 가지 습관만 바꾸면 뇌는 다시 젊어집니다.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하고 수백 명의 어르신들과 함께 검증한 방법들입니다. 복잡한 약도 비싼 치료도 필요 없습니다. 오늘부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입니다. 요즘 기억이 자주 흐릿해지는 느낌 혹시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댓글로 지금 가장 자주 깜빡하시는 게 무엇인지 알려주세요. 제가 만난 칠십육 세 윤미자님은 처음엔 단순한 건망증이라 생각하셨습니다. 가스불을 켜놓고 깜빡하고 약을 먹었는지 잊는 일이 늘어났지만 나이 탓이겠지 하셨죠. 딸이 걱정돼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초기인지 저하 단계였습니다. 윤미자님은 충격을 받으셨지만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다섯 가지 방법을 매일 아침 실천하셨습니다. 처음 한 달은 별 변화가 없었습니다. 윤미자님도 중간에 포기하고 싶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뇌는 근육과 같아서 하루아침에 강해지지 않는다고요. 꾸준히 자극을 주면 반드시 변화가 온다고요. 석 달이 지나자 가족들이 먼저 알아봤습니다. 엄마, 요즘 이름도 잘 기억하고 가스불도 잘 끄시네요. 여섯 개월 후 윤미자님은 다시 혼자 시장을 보고 친구들과 약속을 챙기고 손주 숙제까지 봐주셨습니다. 기억력 검사 점수는 십 점이 올랐습니다.
더 놀라운 건 윤미자님의 표정이었습니다. 자신감이 돌아오셨어요. 나도 할 수 있구나, 이 나이에도 변할 수 있구나 하는 확신이 생기셨던 거죠. 여러분도 지금 윤미자님처럼 불안하실 수 있습니다. 내가 과연 나아질 수 있을까? 이미 늦은 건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기억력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뇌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윤미자님이 하신 것처럼 말이죠. 그럼 이제부터 일상 속에서 기억력과 직접 연결되는 다섯 가지 방법을 하나씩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우리 뇌의 칠십오 퍼센트는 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사실 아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잠자는 동안 우리 몸에서 수분이 계속 빠져나간다는 겁니다. 숨을 쉬면서 땀을 흘리면서 말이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뇌가 말라 있는 상태입니다. 마치 말라비틀어진 스펀지처럼요. 미국 코네티컷 대학교 연구팀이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젊은 사람들과 나이 든 사람들을 대상으로 수분 섭취량을 조절하면서 뇌 기능을 측정했는데요. 놀랍게도 수분이 단 일 점 오 퍼센트만 부족해도 뇌 기능이 삼십 퍼센트나 떨어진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기억력과 집중력이 가장 먼저 영향을 받았어요. 여러분이 요즘 깜빡깜빡 하시는 이유가 혹시 물 부족 때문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제가 만난 칠십일 세 한기철님은 평소 물을 잘 안 드셨습니다. 화장실 가기 불편하다는 이유였죠. 그런데 제가 설득해서 아침마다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기 시작하셨어요. 한 달 뒤 한기철님이 저한테 이러시더라고요. 박사님, 머리가 맑아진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뿌연 안개 속에 있는 것 같았는데 요즘은 창문을 활짝 열어놓은 것처럼 시원하다고요. 그럼 어떻게 실천하면 될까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세수하기 전에 미지근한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시는 겁니다. 찬물은 위장을 자극할 수 있으니 미지근하게요. 여기에 레몬 반쪽을 짜서 넣으면 더욱 좋습니다. 레몬의 비타민씨가 혈류 개선에 도움을 주거든요. 뇌로 가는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자연스럽게 기억력도 좋아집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커피나 녹차부터 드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건 오히려 역효과입니다. 카페인이 이뇨 작용을 해서 몸속 수분을 더 빼앗아 가거든요. 반드시 맨물로 먼저 시작하세요. 커피는 물 한 잔 마시고 삼십 분 뒤에 드셔도 늦지 않습니다. 오늘 아침 물 한 잔으로 뇌를 깨우셨나요? 내일 아침부터라도 꼭 시작해 보세요. 나이가 들면 뇌세포 간의 연결망이 점점 약해집니다. 마치 오래된 전선처럼 신호 전달이 느려지는 거죠. 그런데 간단한 말놀이만으로도 이 연결을 다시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일본 도호대학교 연구팀이 여섯 개월 동안 노인 그룹을 두 개로 나눠서 실험했어요. 한 그룹은 매일 단어 거꾸로 읽기, 말놀이 게임을 했고 다른 그룹은 평소대로 생활했습니다. 여섯 개월 후 결과가 놀라웠어요. 말놀이를 한 그룹의 기억력이 사십 퍼센트나 향상됐더라고요. 칠십사 세 최은정님은 처음에 이걸 굉장히 어려워하셨어요. 사랑이라는 단어를 거꾸로 읽어보라고 했더니 랑사, 이게 맞나요 하시면서 머뭇거리셨죠. 그런데 매일 연습하시니까 두 달 만에 다섯 글자, 여섯 글자도 거뜬히 거꾸로 읽으시더라고요. 그리고 기억력 검사에서 점수가 크게 올랐습니다. 최은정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처음엔 장난처럼 느껴졌는데 머리를 써야 하니까 뇌가 깨어나는 느낌이라고요. 실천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하루에 단어 다섯 개만 골라서 거꾸로 읽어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행복이면 폭행, 가족이면 조카, 이런 식으로요. 손주들이 놀러 오면 게임처럼 함께 해보세요. 누가 더 빨리 거꾸로 읽는지 시합하는 거죠. 아이들도 재밌어하고 여러분 뇌도 자극받고 일석이조입니다. 단, 처음부터 너무 어려운 단어로 시작하면 스트레스만 받습니다. 두세 글자 단어부터 천천히 시작하세요. 차, 밥, 집, 이런 간단한 단어로 시작해서 점점 늘려가면 됩니다. 지금 여러분 눈앞에 보이는 물건 이름 한번 거꾸로 읽어볼까요? 재밌지 않으세요? 노래는 우리 뇌의 여러 부위를 동시에 자극합니다. 가사를 기억해야 하니 기억력 영역이 활성화되고 리듬을 맞춰야 하니 운동 영역이 자극받고 멜로디를 따라가야 하니 청각 영역이 움직입니다. 한꺼번에 뇌 전체를 깨우는 셈이죠. 독일 막스 플랑크 연구소에서 이 효과를 정확히 측정했습니다.
노래를 부르면 도파민이라는 뇌 화학물질 분비가 늘어나면서 기억력이 오십 퍼센트나 향상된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팔십 세 조명숙님은 젊었을 때 노래 부르는 걸 무척 좋아하셨대요. 그런데 나이 들면서 노래방도 안 가고 노래도 안 부르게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창피해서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집에서 혼자 부르시라고요. 아무도 듣지 않으니 부끄러울 것도 없잖아요. 조명숙님은 매일 아침 좋아하는 노래를 한 곡씩 부르며 하루를 시작하셨습니다. 한 달 뒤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약 복용 시간을 놓치지 않게 되고 친구들과의 약속도 정확히 기억하시더라고요. 기분도 훨씬 좋아지셨고요. 실천 방법은 정말 쉽습니다. 아침마다 옛날 노래 한 곡을 부르는 겁니다. 여러분이 젊었을 때 좋아했던 노래, 지금도 가사가 떠오르는 노래면 됩니다. 그리고 가사에 맞춰 손뼉을 치거나 어깨를 흔들면서 리듬을 맞춰보세요. 온몸이 함께 움직이면 뇌 자극이 더 강해집니다. 주의할 점은 박자가 너무 빠르거나 복잡한 노래는 피하라는 겁니다. 스트레스 받으면 오히려 역효과예요. 즐겁게 편안하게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제일 좋습니다. 오늘 아침 어떤 노래로 하루를 시작하셨나요? 내일은 좋아하는 노래 한 곡으로 활기차게 시작해 보세요. 기억력은 근육과 똑같습니다. 매일 사용해야 유지되고 안 쓰면 점점 약해집니다. 팔 근육을 안 쓰면 축 처지듯이 뇌도 안 쓰면 기억 기능이 떨어지는 거죠. 프랑스 국립보건연구소가 장기간 추적 연구를 했습니다. 간단한 기억놀이를 매일 하는 어르신들과 안 하는 어르신들을 삼 년간 관찰했더니 기억놀이를 한 그룹의 기억력이 두 배나 더 좋게 유지됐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칠십팔 세 홍성자님은 매일 장보기 목록 세 가지를 외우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엔 콩나물, 두부, 계란 이 세 가지도 잊어버리셨어요. 시장 가서 콩나물만 사고 집에 오는 경우도 있었죠. 그런데 석 달 동안 꾸준히 연습하시니까 일곱 가지도 거뜬히 기억하시더라고요. 심지어 며칠 전 외운 목록까지 기억하시는 거예요. 홍성자님이 정말 신기해하시면서 이러시더라고요. 내 뇌가 아직 살아있었구나. 단지 내가 안 썼을 뿐이구나 하고요. 실천 방법은 이렇습니다. 매일 아침 오늘 사야 할 물건이나 해야 할 일 세 가지를 정합니다. 그리고 종이에 적지 말고 머릿속으로만 외웁니다.
하루가 끝날 때 얼마나 기억하는지 점검해 보는 거죠. 처음엔 하나도 기억 못할 수도 있어요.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매일 하는 겁니다. 꾸준함이 핵심이에요. 만약 기억이 안 나도 절대 자책하지 마세요. 실망하지도 마시고요. 기억력 훈련은 마라톤이지 단거리 달리기가 아닙니다. 천천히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 순간 확 좋아져 있는 걸 느끼실 겁니다. 오늘 외워야 할 세 가지, 지금 머릿속에 떠오르시나요? 웃음이 기억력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 싶으실 겁니다. 그런데 과학적으로 명확한 연결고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웃을 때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줄어듭니다. 이 코르티솔이라는 게 뇌세포를 손상시키고 기억력을 떨어뜨리는 주범이거든요. 반대로 웃으면 엔도르핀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나오면서 뇌를 보호합니다. 하버드 대학교 연구팀이 이걸 측정했어요. 하루 오 분씩 웃는 어르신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기억력 손상이 사십 퍼센트나 적었다고 합니다. 팔십삼 세 문영호님은 매일 손주에게 웃긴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옛날 군대 시절 에피소드도 하고 젊었을 때 실수담도 하고요. 손주가 깔깔거리며 웃으면 문영호님도 따라 웃으십니다. 큰 소리로요. 두 달 뒤 문영호님의 가족들이 변화를 느꼈습니다. 할아버지가 예전보다 집중력도 좋아지고 기분도 훨씬 밝아졌다고요. 아침에 일어나시는 표정부터 달라졌대요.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침에 거울 앞에 서서 삼십 초간 크게 웃어보는 겁니다. 억지로 웃어도 괜찮아요. 뇌는 진짜 웃음과 가짜 웃음을 구분 못하거든요. 웃는 표정만 지어도 뇌는 행복하다고 착각합니다. 아니면 재미있는 영상 한 편을 보는 것도 좋습니다. 요즘 인터넷에 웃긴 영상 많잖아요. 하루 오 분만 시간을 내서 웃는 겁니다. 단 억지로 웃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즐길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좋아하는 코미디 프로그램을 정해두고 매일 같은 시간에 보거나 웃음 친구를 만들어서 함께 농담을 나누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하루 언제 마지막으로 크게 웃으셨나요? 내일은 아침부터 웃는 얼굴로 시작해 보세요. 이 다섯 가지는 단순해 보이지만 전부 과학적으로 증명된 방법들입니다. 수십 년간의 연구 결과가 뒷받침하는 확실한 방법이에요. 하지만 알기만 해서는 소용없습니다. 실천해야 합니다. 그럼 이제 일상에서 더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전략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물 마시기가 중요하다는 건 이제 아실 겁니다. 그런데 구체적으로 얼마나 마셔야 할까요? 하루 여섯 잔에서 여덟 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한 잔이 이백 밀리리터 정도니까 하루 일 리터 반 정도 되는 분량이죠. 커피나 녹차로 마시는 게 아니라 순수한 물이나 보리차로 채워야 합니다. 커피나 녹차는 카페인 때문에 몸속 수분을 오히려 빼앗아 간다고 말씀드렸죠? 많은 분들이 화장실이 불편하다는 이유로 물을 피하십니다. 이해합니다. 밤에 자다가 일어나는 것도 힘드시고 외출했을 때 화장실 찾기도 불편하시니까요. 그런데 물을 안 마시면 뇌가 먼저 손상됩니다. 방광보다 뇌가 더 중요하지 않으세요? 화장실이 불편하다면 물 마시는 시간을 조절하면 됩니다. 저녁 칠 시 이후엔 물을 줄이고 낮 시간 동안 집중적으로 마시는 거죠. 실천 팁 하나 더 드릴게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루 분량의 물병을 준비해 두세요. 투명한 페트병이나 물통에 일 리터 반 정도 담아 놓는 겁니다. 그리고 시간마다 조금씩 나눠 마십니다. 아침 구 시에 한 잔, 십일 시에 한 잔, 이런 식으로요. 눈에 보이니까 까먹지 않게 되고 하루 끝에 물병이 비워지면 뿌듯합니다. 오늘 물병 몇 번 비우셨나요? 내일부터 한번 도전해 보세요. 말놀이를 생활 속에 녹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따로 시간을 내지 않아도 됩니다. 대기 시간을 활용하는 겁니다. 병원에서 진료 기다릴 때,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 기다릴 때, 텔레비전 광고 나올 때요. 그냥 멍하니 있지 말고 주변에 보이는 단어들을 거꾸로 읽어보는 겁니다. 간판, 포스터, 뭐든 좋습니다. 혼자 하기 심심하면 가족과 함께 해보세요. 저녁 식사 후 십 분만 시간을 내서 오늘의 단어 다섯 개를 정합니다. 그리고 가족 모두 돌아가면서 거꾸로 읽어보는 거죠. 누가 제일 빨리 읽는지, 누가 제일 정확하게 읽는지 시합도 하고요. 기록을 남기면 더 좋습니다. 노트에 오늘 연습한 단어들을 적어두면 일주일 뒤, 한 달 뒤 다시 보면서 발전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처음엔 세 글자 단어로 시작하세요. 의자, 시계, 가방 이런 거요. 익숙해지면 네 글자로 늘립니다. 컴퓨터, 냉장고, 선풍기. 그 다음엔 다섯 글자, 여섯 글자로 점점 난이도를 높여가는 겁니다. 중요한 건 매일 한다는 겁니다. 하루 오 분이면 충분해요. 오늘 거꾸로 읽은 단어 다섯 개는 무엇인가요? 지금 당장 주변을 둘러보고 하나씩 거꾸로 읽어보세요. 노래와 움직임을 결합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그냥 앉아서 노래만 부르지 마세요. 일어서서 손을 흔들거나 어깨를 들썩이면서 부르는 겁니다. 온몸이 리듬에 맞춰 움직이면 뇌의 운동 영역까지 자극받아서 효과가 두 배가 됩니다.
춤이라고 생각하면 부담스러우니까 그냥 몸을 흔든다고 생각하세요. 노래 선곡도 중요합니다. 너무 빠른 리듬은 피하세요. 숨이 차고 힘들면 스트레스만 받습니다. 느리고 경쾌한 노래가 좋습니다. 트로트도 좋고 옛날 가요도 좋습니다. 가사를 다 아는 노래면 더욱 좋아요. 가사를 기억해내는 과정 자체가 기억력 훈련이거든요. 실천 방법 하나 제안합니다. 하루 세 번 식사 후 일 분씩만 노래 부르는 겁니다. 아침 먹고 한 곡, 점심 먹고 한 곡, 저녁 먹고 한 곡. 일 분이면 한 절 정도 부를 수 있죠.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는 분량입니다. 익숙해지면 시간을 늘리면 되고요. 오늘은 어떤 노래를 흥얼거리셨나요? 내일 식사 후엔 큰 소리로 한번 불러보세요. 기억 훈련을 확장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장보기 목록만이 아니라 오늘 할 일도 외워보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할 일 세 가지를 정합니다. 병원 가기, 친구한테 전화하기, 화분에 물 주기 이런 식으로요. 종이에 적지 말고 머릿속으로만 저장하는 겁니다. 그리고 밤에 자기 전에 오늘 한 일을 되돌아보면서 세 가지를 다 했는지 확인합니다. 여기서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하나만 기억해도 성공입니다. 세 개 중에 하나라도 기억했다면 어제보다 나은 겁니다. 자책하지 마세요. 뇌는 비난받으면 움츠러들지만 격려받으면 성장합니다. 못했어도 괜찮아, 내일 다시 하면 돼 하면서 스스로를 토닥여 주세요. 조금 더 난이도를 높이고 싶다면 할 일에 시간까지 붙여보세요. 오전 십 시에 병원 가기, 오후 이 시에 친구한테 전화하기 이런 식으로요. 시간 개념까지 더하면 뇌가 더 많은 정보를 처리하게 되니까 훈련 효과가 커집니다. 오늘 아침엔 무엇부터 하셨나요? 지금 떠오르시나요? 웃음도 생활화할 수 있습니다. 웃음 친구를 만드는 겁니다. 혼자 웃기는 쑥스럽고 어색하잖아요. 그럴 땐 친구나 가족과 함께 웃을 시간을 만드는 겁니다. 매일 저녁 삼십 분 가족과 함께 코미디 프로그램을 본다거나 재미있었던 일을 서로 나누는 시간을 정하는 거죠. 요즘은 인터넷에 웃긴 영상도 많습니다. 유튜브에서 웃긴 동물 영상, 아기 영상 보면 저절로 웃음이 나오죠. 하루 오 분만 그런 영상을 보는 겁니다. 웃음도 습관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웃으면 몸이 기억합니다. 아, 이 시간엔 웃는 시간이구나 하고 몸이 준비하게 되는 거죠. 억지 웃음은 피하라고 말씀드렸죠? 억지로 웃으면 오히려 피로만 쌓입니다. 진짜로 재미있다고 느끼는 걸 찾으세요. 사람마다 웃음 포인트가 다릅니다. 어떤 분은 옛날 개그 프로그램을 보면 웃고, 어떤 분은 손주 장난에 웃고, 어떤 분은 친구들과 수다 떨면서 웃습니다.
여러분만의 웃음 포인트를 찾는 게 중요합니다. 실천 팁 하나 더요. 웃은 횟수를 세어보세요. 오늘 하루 몇 번 웃었는지 저녁에 돌아보는 겁니다. 처음엔 한두 번일 수도 있어요. 괜찮습니다. 내일은 세 번 웃어보자, 모레는 다섯 번 웃어보자 하면서 목표를 정하는 거죠. 웃음도 훈련입니다. 연습하면 늘어요. 오늘 웃은 횟수를 기억하시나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말씀 드립니다. 이 다섯 가지를 하루에 모두 하려고 하지 마세요. 욕심내면 부담이 되고 부담이 되면 포기하게 됩니다. 하루에 한 가지씩만 실천해도 충분합니다. 오늘은 물 마시기, 내일은 말놀이, 모레는 노래 부르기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해보세요. 익숙해지면 자연스럽게 여러 개를 동시에 하게 됩니다. 꾸준함이 핵심입니다. 하루 이틀 하고 그만두면 소용없어요. 한 달, 두 달, 석 달 계속해야 뇌가 변합니다. 변화는 서서히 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머리가 맑아졌다고 느끼는 순간이 올 겁니다. 그때까지 포기하지 마세요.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나이에 깜빡하는 건 당연하지. 나이 먹으면 다 그런 거야. 하지만 그건 잘못된 상식입니다. 기억력 저하는 나이 때문이 아니라 뇌 관리 부족 때문입니다. 우리가 뇌를 방치했기 때문이에요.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고 뇌를 자극하는 활동을 하지 않으면 기억의 연결망이 서서히 약해집니다. 마치 녹슨 기계처럼 뻣뻣해지는 거죠. 사용하지 않는 근육이 줄어들듯이 사용하지 않는 뇌 기능도 퇴화합니다. 그게 자연스러운 노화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사실은 방치의 결과입니다. 반대로 오늘 제가 알려드린 다섯 가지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면 어떻게 될까요? 십 년 후에도 맑은 기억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손주 이름을 또렷이 부를 수 있고 어제 먹은 저녁 메뉴를 기억할 수 있고 친구들과의 약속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뇌는 쓰면 쓸수록 강해집니다. 팔십 세에도 구십 세에도 새로운 연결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칠십 세에 시작된 깜빡거림이 칠십오 세엔 가스불을 끄는 걸 잊게 되고 팔십 세엔 가족 이름을 헷갈리게 되고 팔십오 세엔 집 안에서 길을 잃게 됩니다. 무섭죠? 하지만 이건 피할 수 있는 미래입니다. 오늘부터 관리하면 됩니다. 올바르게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팔십 세에도 혼자 장을 보고 요리를 하고 친구들과 여행을 다니고 손주 숙제를 봐줄 수 있습니다. 구십 세에도 책을 읽고 새로운 걸 배우고 스스로 생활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많은 어르신들이 증명했습니다. 관리하면 됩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됩니다. 오늘 당장 할 일 단 하나만 선택하세요. 다섯 가지 중에 제일 쉬운 거 하나만요. 제가 추천하는 건 물 마시기입니다. 제일 간단하거든요. 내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는 겁니다. 딱 그것만 하세요. 그 한 잔이 뇌를 깨우고 하루의 기억력을 되살립니다. 한 주일 하다 보면 몸이 기억합니다. 한 달 하면 습관이 됩니다. 물 마시기가 익숙해지면 그 다음 주엔 말놀이를 추가하세요. 그 다음 달엔 노래를 추가하고요. 이렇게 하나씩 쌓아가는 겁니다. 조급해하지 마세요. 천천히 꾸준히 가면 됩니다. 거북이가 토끼를 이기는 법 아시죠? 꾸준함이 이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뇌를 젊게 하는 음식과 치매를 부르는 음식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음식을 먹어야 기억력이 좋아지는지, 어떤 음식을 피해야 뇌가 건강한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구독 버튼을 눌러 두시면 다음 영상 알림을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중요한 정보가 전해집니다. 여러분의 기억력은 여러분 손에 달려 있습니다. 나이 탓으로 돌리지 마세요. 오늘부터 관리하면 됩니다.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하고 수백 명과 함께 검증한 방법입니다. 효과 있습니다. 믿고 따라오세요. 오늘부터 실천하실 첫 번째 습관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물 마시기, 말놀이, 노래 부르기, 기억 훈련, 웃음 중에 뭘 먼저 하실 건지요. 여러분의 선택을 듣고 싶습니다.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댓글로 약속해 주세요. 저도 여러분의 기억력 회복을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